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뭘 입고 뭘 신어야 할지 고민되시죠? 그럴 때마다 해결해주는 코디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신발 코디인데요. 셀럽들이 가장 데일리 룩으로 많이 활용하는 그 신발, 모델 헤일리 비버가 많이 신는 그 신발, 신발장에 하나씩 갖고 있다는 그 신발, 바로 반스 올드스쿨입니다. 이거 하나로 각종 상황에 맞게 귀티나게 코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편하게 빠른 코디를 하고 싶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처음에는 모두가 많이 가지고 있는 데님으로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반스 올드스쿨은 스트리트 데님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런 식으로 스트리트 데님과 무채색 상의에 브라운 코트를 걸치고 백을 매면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사실 이렇게 오피스 룩으로도 안성맞춤인데요. 이렇게 크림색 니트 위에 무늬가 들어간 목도리를 해도 반스 올드스쿨과 매치가 정말 잘 되고 이쁩니다. 다만 겨울에는 이 사진처럼 발목이 드러나면 추워 보이고 발목에 포인트가 갈 수 있으니 이렇게 흰색 양말로 발목을 가려주는 걸 추천합니다. 헤어를 브라운 계열로 염색한 뒤에 데님 팬츠에 검은색 니트를 입어주면 별거 안 했는데도 반스 올드스쿨과 함께 담백한 룩이 완성됩니다. 봄에는 halter neck에 청바지를 입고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체크 남방을 걸쳐도 반스 올드스쿨이 어울리게 중화시켜줍니다. 또 가죽 자켓이 센 느낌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반스 올드스쿨을 같이 신어주면 센 느낌이 중화돼서 더 담백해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겨울에는 이렇게 니트에 아우터만 걸쳐주면 별로 꾸미지 않은 것 같은데도 귀티가 줄줄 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반스 올드스쿨이 집에 있다면 이런 식으로 스웨트셔츠와 청바지로 데일리 룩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또 스키니를 좋아하는 여성분이라면 이런 식으로 라인이 보여지는 흰색 오버숄더와 함께 스키니를 입어도 과하지 않는 feminine한 룩으로 귀티가 납니다. 또 이런 식으로 나시에 블랙진 하나로도 귀티를 낼 수가 있는데요. 아, 이렇게 입고 밖에 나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고요? 그럼 이 사진처럼 안에 반팔티를 입은 뒤에 나시를 입어주면 됩니다. 어때요? 특별히 꾸민 것 같진 않지만 룩이 담백하죠? 이번에는 오피스 룩으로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슬랙스와 셔츠를 흰 검으로 입고 브라운 코트를 걸쳐주면 힐을 신었을 때와는 다르게 시크한 느낌을 중화시켜주는데요. 이 신발은 올드스쿨이 아니지만 활동을 많이 해야 한다면 후드티에 코트를 입어주면 편하면서도 은근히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오피스 룩에 모자를 쓸 일이 있을 때 올드스쿨을 신어주면 묘하게 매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오버핏 셔츠에 팔소매 걷어주고 데님에 반스를 신어준다면 어디 가서 옷 못 입는다는 이야기는 안 들을 겁니다. 꼭 데님을 청바지로만 활용할 필요 없이 청자켓으로도 반스와 참 잘 어울리는데요. 이분은 흰색 슬랙스에 그레이 아우터를 걸치고 올드스쿨을 신었습니다. 뭔가 무거운 느낌이나 시크해 보이는 걸 중화시켜줄 때 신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올검에 반스를 신어주면 과하지 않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힙한 프린팅된 티셔츠가 있다면 이렇게 청바지 아우터를 걸쳐줘서 센스 있는 룩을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원피스로 코디를 해보죠. 올드스쿨이 검은색과 흰색의 조합인 만큼 원피스도 흰검이 섞여있는 패턴 룩 원피스가 잘 어울리는데요. 이렇게 알록달록해 보이고 촌스러워 보이는 원피스라도 올드스쿨과 조합을 하면 중화되고 발랄하게 느껴지도록 만들어줍니다. 또 이렇게 girlish해 보이는 원피스를 도전하기 쉽지 않은데요.
반스를 신어주면 too much한 feminine함을 덜어줘서 부담스럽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또 데님을 원피스에 걸쳐서 활용해도 영화 보러 가거나 가벼운 행사 있을 때 이렇게 입고 가면 깔끔하게 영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내년부터 유행할 미디 스커트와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과해 보이는 호피무늬 미디 스커트에 반스를 신어주면 호피무늬의 과한 느낌이 반스와 중화되면서 담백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girlish하면서 영한 느낌을 첨가하고 싶을 때 신어주면 딱일 것 같습니다. 또 그레이 니트에 검은색 미디 스커트를 입어도 괜찮게 어울립니다. 과하게 밝은 색깔 옷을 입고 싶지만 조금 중화시키고 싶다면 이걸로 과한 느낌을 덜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 하나씩 갖고 있는 반스 올드 스쿨 신발로 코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신발의 장점은 깔끔 심플하면서 모든 룩에 잘 어울리고 가격 대비 실용성이 최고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쿠션감이 없어서 오래 신으면 발바닥이 너무 아픕니다. 대신에 평평하고 미끄럽지 않은 밑창을 갖춰서 근력 운동할 때 많이들 신는데요. 어설픈 명품으로 어울리지 않게 옷을 입느니 이 반스 하나로 깔끔하고 담백하게 입는 게 귀티가 난다는 걸 느낍니다. 그럼 더 좋은 꿀팁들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